팽하! 제가 이 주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포스트를 하나 올렸어요. 이제 캘리포니아는 좀 선선하고 가을 날씨가 오고 있다 이렇게 올렸는데 지금 개더워요. 사십 도가 넘었어. 한 칠십 년 만에 폭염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지난 이 주 동안 거의 찜질방이었고 어, 야외 외출을 좀 안 하고 있어요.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덥네 더워. 아, 물론 제가 이런 날씨 예상은 틀렸지만 신발 발매 예상은 올해 되게 많이 맞추고 있어요. 이지 터틀 도브 맞췄고, 그때 April Fools라고 안 나온다고 막 지적했던 분들이 있는데 사실상 나왔죠. 그리고 리버스 모카, 네, 처음에 얘기했던 그 colorway로 나왔고, 이제 제가 예상 또 했던 게 이제 시카고인데 시카고도 지금 십일월에 나올 예정이니까 그런 신발 발매 예상들은 그래도 잘 맞추고 있다. 예, 밥값은 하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올해 되게 재밌는 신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인스타그램으로 뭐 이 신발 리뷰해주세요, 저 신발 리뷰해주세요 이렇게 메시지를 많이 보냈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 꼭 리뷰하고 싶었던 신발은 바로 톰삭스의 지피에스입니다. 근데 여기 너무 더워서 제가 나머지는 집에 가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톰삭스의 지피에스 슈는 지난 유월 달에 발매가 됐어요. 신발의 이름이 여기 적혀있는 대로 GENERALPURPOSE Shoe. 톰삭스가 이런 코멘트를 했거든요. Ordinary shoes for extraordinary people. 그러니까 기이한 사람들을 위한 평범한 신발. 되게 모순되는 표현인데 스니커 매니아들을 위한 매일매일 신을 수 있는 신발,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톰삭스는 이 모델을 만드는데 무려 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십 년이면 나이키랑 처음 파트너십을 시작했던 이천십이 년 때부터 계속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 스튜디오 colorway 모델 하나만으로 십 년을 이제 해먹은 건 아니고 이제 앞으로 나올 여러 colorway들도 포함해서 십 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톰삭스가 이 지피에스를 만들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심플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심플할 수 있는 만큼 심플하게 만들겠다, 그리고 편리하게 만들겠다, 이 부분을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톰삭스가 이 얘기를 많이 해요. 항상 신발은 툴이다, 신고 다니는 도구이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목적을 충족하지 않으면 이거 옳은 신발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편리성을 탑재한 그냥 심플한 신발, 이 팀이 이 신발에 들어가게 된 거죠. 또 나름 또 originality들이 되게 있어요. 밑에 있는 outsole은 와플 슈즈가 생각이 나고, 이 쉐입 전체는 나이키 킬샷 느낌도 나면서 그동안 있었던 기존 모델들이 좀 여러 개 섞인 것 같다. 엊그저께 나왔던 그 노란색 컬러보다는 아, 저는 이 스튜디오 colorway가 훨씬 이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발의 편리성을 포커스하다 보니까 되게 친인간적인 면모들이 보여요. 이 위에 보면은 이 어퍼에 뽕뽕뽕뽕 뚫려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람 잘 통하라고 이렇게 톰삭스 형이 만들어준 거고, 이 뒤에 복숭아뼈 보면은 여기 살짝 cushioning이 있어요. 이거는 신발을 편하게 신을 수 있게 이 뒷부분에 잡아주는 역할, 신경을 많이 쓴 거죠. 그리고 outsole은 와플솔, 올드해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와플 sole을 되게 좋아합니다. 사카이 신을 때 waffle sole 좋아했던 게 outsole 이 부분, 이 와플 있는 부분만 더러워지더라고요. 저는 outsole에 되게 민감한 사람이라서 톰삭스의 개념과는 좀 반대되는 이념을 가지고 있어요. 신발을 더럽게 신어야 이쁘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저는 최대한 깨끗하게 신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와플 sole의 목적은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제 넣은 건데, 저는 그냥 이게 닦기 편해서 너무 좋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그냥 넘어가죠. 편리성의 부분에서는 그렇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제가 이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은, 일단 좋았던 점은 이 어퍼 부분에 이 blue tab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마스야드 영상을 올렸을 때 이제 가장 기대하는 모델이 마스야드 blue swish였어요. 근데 그 blue swish 모델의 이제 가장 키포인트가 이 tab들이거든요. 이 tab이 이 쨍한 blue 컬러였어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부분만 봤을 때는 위에서 보면 얼마나 예뻐요. 근데 이 midsole, 이 midsole 부분이 저는 디자인적으로 좀 아쉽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깨요. 아무래도 이제 rubber 재질인 거를 좀 티를 내고 어, 밑에 부분에 이제 런닝화라는 느낌으로 이제 잘 신을 수 있다는 걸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좀 강조를 한 것 같은데, originality를 넣어서 아무리 그래도 이 크림에다가 midsole 황토라니, 이거 크림에 크림으로 가야지. 그 위는 이뻐, 옆은 깨. 제가 지금 고뇌하고 있는 부분은 어, 이 신발을 좀 약간 custom을 해야 되나, 여기에 이제 midsole 좀 크림을 좀 섞어줘야 되나, 그럼 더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듭니다. 살짝 아쉽네요. 최근에 발매됐던 노란색 colorway는 지금 한 이백 불 언저리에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colorway가 노란색을 이제 everyday shoes로 신기는 <laughs> 너무 어렵잖아요. 그런 거에 반해서는 이 스튜디오 colorway가 매일 신기엔 더 나아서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좀 더 높고 또 첫 번째 모델이니까 앞으로도 더 인기가 있을 거예요. 지난 유월 달에 발매됐을 때만 해도 뭐 육백 불에서 팔백 불까지 resell가가 되게 올라서, 아, reseller들의 관점으로는 아, 이거 좀 돈이 되겠다 생각했던 모델인데, 이제 톰삭스가 포스트 하나를 올렸죠. 내가 다시 restock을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기사가 났어요. 근데 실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에 올라왔던 글은 그 정도의 뉘앙스는 아니었고, 그냥 restock 할 테니까 resell로 사지 말고 있어, 뭐 이 정도였는데 기사가 조금 왜곡되게 났었죠. 그 정도로 내려가진 않았어요. 어쨌든 뭐 이 신발은 앞으로도 좀 가격이 올라갈 모델이다. 사실 톰삭스가 신발 scene에 등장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우리가 되게 포커스를 줬기 때문에. 근데 지금 스니커 scene의 영향력은 웬만한 디자이너들보다 훨씬 크단 말이죠. 십 년밖에 안 됐지만. 근데 그게 저는 되게 오히려 되게 무섭다고 느껴졌어요. 톰삭스는 사업적인 관점으로 다가가는 사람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되게 순수한 탐험가? 약간 탐구하는 사람 이런 느낌이라서 신발도 내가 한번 탐구해보지, 이런 편리성 있는 신발이 있단다 이런 <laughs> 느낌으로 다가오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주변에 이 신발을 되게 많이 신고 있단 말이에요. GPS 이제 앞으로 나올 모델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유출된 이미지로는 뭐 여러 swish colorway change가 있어서 이게 약간 이지처럼 계속 그냥 컬러 돌려막기냐 아니면 덩크처럼 살짝살짝 바꿔서 나오냐 되게 의견이 달라요. 그러니까 예측이 안 되겠어요. 왜냐면 톰삭스는 그동안 마스야드 일, 이, 이 점 오 오버슈 다 다르게 나왔거든요. 색깔 놀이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디자인 돌려쓰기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시리즈들이 이지처럼 <laughs> 그런 돌려막기로 나올지 아니면 톰삭스의 특성이 있는 다 다르게 나올지 이 부분도 좀 지켜볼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마스야드 말고도 이렇게 다른 모델을 내준 톰삭스한테 저는 감사함을 느낍니다. 더 다양한 모델 내줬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